으로 봉사할 송인순입니다. 오늘은 뜻깊은 날입니다. 그간 참여하고 공유하며 개방하면서 사회에 기여하자는 뜻을 바탕으로 창업 경영 포럼과 Esthetic 리더 원장님들이 만나 땀을 흘리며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오늘은 대한민국 Esthetic 리더 협의회라는 명칭으로 협동조합법의 전 단계인 협업단체로 공식 출범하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 대한민국 Esthetic 리더 협의회가 시작되고 동시에 협동조합이라는 배가 출항을 준비하는 의미 깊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희생과 봉사를 아끼지 않으신 창업 경영 포럼과 Esthetic 리더 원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함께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수요자를 진정으로 생각하고 알 권리를 존중하며 함께하고 이 사회에 기여하는 수요자 중심의 사회를 만들기에 만났습니다. 또 패널 인증을 통해 핵심 가치를 실은 칼럼으로 오픈소스 해왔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시대의 진정한 리더로서 어떻게 협업을 통해 매출 증대와 사회공헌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는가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이는 Esthetic 업계가 이 땅에 자리를 잡은 지 30여 년이 지나가지만 찾아보기 힘든 의미 있는 일입니다. Aesthetic업이 우리 단체를 중심으로 국민 건강을 생각하고 사회 기여로 승화되며 글로벌을 지향한다는 우리의 취지가 업계에 잘 자리 잡아나가길 기대합니다. 또 이런 뜻이 Esthetic 후배들에게 잘 전해지길 고대합니다. 찬성하시죠? 찬성한다면 의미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모든 것은 지난 8개월여 동안 고객이 반응하는 핵심 가치를 담은 칼럼을 통해 수요자 중심의 사회를 구현하고자 열심히 달려와 주신 Esthetic 리더 원장님들과 창업경영포럼 이승목 회장님을 비롯한 염열 고문님 이하 인증위원님들이 함께 협업하고 노력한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그런 결실로 오늘 대한민국 Esthetic 리더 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조합회 측에 의거 미력하고 부족한 제가 이사장으로 선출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저는 봉사의 기회로 삼겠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주어진 역할에 최선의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더 열심히 발로 현장을 뛰어다니겠습니다. 협업하고 협의회가 발전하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수요자 중심 문화를 구축하고 글로벌로 나서는 전문가 리더들의 모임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해 노력합시다. 이럴 때 박수 주셔야죠. 끝으로 여러분의 사랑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쟁이 리더 원장님들, 내빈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이 조금씩 흐르니까 이제 긴장이 좀 풀리신 것 같은데요. <laughs> 좋습니다.